비린내 안 난다.
네.
야, 열흘 했는데도 고등어가 비린내가 안 난다고?
아, 근데 일단 너무 맛있어요.
거기 상호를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들어가. 아니, 근데 이건 잘라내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거기를 우리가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지. 자, 고등어를 시메한 지 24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비를 제거하면서 보니까 이제 안쪽은 기름이 많이 올라왔네요. 지금 칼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름기가 엄청 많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고 24시간 정도 지나서인지 아직은 좀 붉습니다. 먹어봅시다.
아, 근데 일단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이게 그냥 그 생고등어 같은데 여기 이제 산미, 그다음에 짠맛, 그다음에 단맛 다 있어요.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안 비릴 수가 있지? 고등어 특유의 맛이 약간 있을 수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네요.
그냥 간장 안 찍었는데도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간장을 찍을 필요가 없네 얘는.
네.
초밥으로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하루 지난 거라서 그런지 저는 사시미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초밥보다. 저는 사시미가 훨씬 더 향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저희 스시야나 이런 데 가면 왜 종종 비리죠? 왜? 거기는 왜 비릴까요?
숙성을 잘못해서 그런 것
아니, 보관 방법에서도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 냉동하는 데도 있는데 냉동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같아요. 네.
고등어를 시메사바에서 숙성한 지 72시간이 되었습니다. 상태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4시간 경과 후보다는 겉에 부분이 많이 조금 더 주름이 좀 많이 가 있습니다. 살 자체도 살짝만 만져도 이렇게 조금 벌어지는 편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갈비뼈를 제거하고 보니까 이쪽에는 지금 기름이 엄청 많이 차 있습니다. 칼 표면도 보시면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하얗게 기름기가 보입니다. 자, 우리가 24시간 때는 전혀 비리지가 않았죠? 네, 맛있다는 소리가 나왔었는데 오늘은 어떨지 한번 봅시다. 비린 맛은 없네요. 약간
맛이 좀 더 깊고
고등어 향이 확 퍼지는 게 잘못하면 이거를 약간의 비린 맛으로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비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전혀 안 향은 저번에 우리 24시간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풍미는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24시간 때보다.
네, 24시간보다 지금이 더 풍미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풍미는 당연히 더 좋아지는데 관건은 비린내가 나냐 안 나냐지. 일반적으로 스시야에서 보면은 원래 광어 맛이 이렇습니다 하고 주지만 사실 비리거든.
음, 음.
근데 이게 제가 비린 맛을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정도면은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비린 맛은 지금 두 분 없다고 하시는데 저는 약간 비린 맛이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회로 먹을 때는 좀 비린 맛이 살짝 느껴지는 느낌이었는데, 초밥으로 해서 먹으니까 비린 맛은 못 느끼겠어요.
초밥으로 했을 때는 그 향을 흡수를 해버리고 그냥 사시미로 먹었을 때는 그 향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져요.
네. 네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시미가 훨씬 더 맛있어요.
저는 이 상태에서 72시간의 초밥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봐요.
음.
그렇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72시간보다는 24시간 초밥이, 그러니까 고등어 향이 안 나서, 그러니까 고등어 향이 어떻게 보면 비린 맛을 착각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맞아요.
저는 24시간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초밥이 더 맛있어요. 초밥이 훨씬 더.
사시미가 맛있다고요?
네, 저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어봤는데 사시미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훨씬 더 맛있고 기름지고 부드럽고 풍미가 엄청나요.
음.
안 비려요, 근데 하나도?
저는 안 비려요. 비리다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요게 이제 고등어 맛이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 일반 스시야에서 먹었을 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맛있어.
음.
일반 이렇게 미들급 스시야 가도 아
네.
음.
비려.
음.
네, 근데 확실히 거기는 이제 냉동시켜서 쓴지 모르겠는데
아니 미들급 정도 되면 냉동 안 시키겠지.
음.
거기도 냉동시키죠. 다 거기고 거기도
거기 상호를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들어가. 아니 근데 이건 잘라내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거기를 우리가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지.
거기는 한 번에 작업할 때 한 100마리씩, 200마리씩, 1000마리씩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엄청 많네요.
2년 정도 하면은
근데 거기는 사람들 후기를 보면 다 맛있다 그러거든요.
네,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가서 먹고 진짜 난 뱉을 뻔했거든.
음.
거기는 이제 매니아만 가는 거죠.
너무 비려. 너무 비린데 사람들은 그게 맛있다고 하는 거야.
고등어 매니아요?
색깔도 되게 까맣던데요.
이게 호불호가 확 갈린다 그러더라고요.
고등어가.
뭐 좋아하는 사람만 가고.
그래서 그냥 이 정도면은 미들급 이상에서 써도
굉장히 굉장히
음.
괜찮을 것 같아요.
훌륭한.
이 정도면 뭐.
기본적으로 고등어 초밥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도전하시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난 고등어 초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72시간보다 24시간을 추천할 것 같아.
저도
음.
고등어 향을 자체 비린 거 이거 민감한 사람들은 24시간 때는 전혀 안 남거든.
월요일에 다시 촬영을 했을 때 그때가 저 입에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나는 이제 72시간이 지나가면 나는 이제 비리다고 할 것 같아 나는.
네.
네, 고등어를 숙성한 지 6일째 되었습니다. 시간으로는 144시간이 되었고요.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수분은 많이 제거가 됐고요. 표면도 약간 쭈글쭈글한데 육질 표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직 좀 탄탄한 편입니다. 네, 그렇게 막 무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겉에 비닐막을 벗겨보니까 이 은빛은 아직도 그렇게 색깔이 죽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기름은 확실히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 붉은 속살 쪽 같은 경우에는 4일째까지도 좀 붉은 편이었는데 지금은 색이 약간 조금 바래지고 있습니다. 지금 6일째 된 오늘은 그냥 냄새만으로도 지금 비린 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비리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저는 하나도 안 비려요. 이 맛이 너무 풍미가 좋아요, 저는. 너무 맛있어요. 입에서 녹아요.
그래요?
저도 한 개도 안 비려요.
저는 우리가 72시간보다 지금이 훨씬 더 맛있어요.
생각보다 안 비렸네?
네.
안 비려요. 끝에 약간 그 향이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입에 되게 고소해요.
많이 비릴 줄 알았는데
이제 곧 제철이라 그런지 더.
생각보다는 안 비린데 그래도 저한테는 좀 비려요.
아,
선생님 두 분 다 과메기 드세요?
네네.
과메기 드세요?
과메기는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고등어는
저는 과메기 못 먹거든요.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때깔도 저는 72시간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때깔이 이쁘긴 해요.
네. 네.
되게 예, 선홍빛 나면서
결도 이쁘고 지금.
초밥으로 먹었을 때는 별로 이렇게 비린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낫다고 하실 수 있겠는데 제 관점에서는 고등어의 맛이 좀 없어져요.
네. 네. 네.
흡수를 해버리니까 저는 아직까지는 사시미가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요?
초밥보다. 같아.
좋은 그 수비드인가요?
수비드 느낌.
그렇게 익힌 것처럼 되게 부들부들하고 속살이 되게 부드럽네요.
초밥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네.
네.
그럼 열흘째 되면 어떻게 될까?
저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이제까지 맛은 오늘 제일 괜찮았어요.
이렇게 해서 이 고등어 매니아들이 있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10일 있다가 10일째 되는 날 <laughs> 다시 한번 또 촬영을 또 해보도록 합시다.
네. <laughs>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너무 맛있다.
고등어를 시메해서 숙성한 지 열흘 되었습니다. 시간으로는 240시간이 되었고요. 6일째 숙성했을 때 보면 그때는 상태가 좋았었는데 그 뒤로 4일이나 더 지났었는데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표면은 조금 식초가 많이 침투해서 표면은 조금 더 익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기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연하게 눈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근데 오히려 오늘이 비린 맛이 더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그때는 이렇게만 봤을 때, 그때는 이렇게만 이렇게 손질할 때 비린 향이 확 올라왔거든요.
아, 그 향 자체가.
근데 지금은 비린향이 전혀 없네. 또 겉이 초가 이제 더 많이 스며들어서 겉이 완전히 이제 공기를 차단해서 그럴 수도 있겠네. 열흘 정도면 초가 들어가서 웬만하면 이 안에까지 다 하얗게 되는데, 아직까지 괜찮네. 아, 칼이 들어가는 게 기름 때문에 빡빡하네 이제.
그러니까 6일째랑 10일째랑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고소함은 6일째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고소함이 좀 빠지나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게 초가 계속 침투하니까 생선 자체의 향이 조금씩 다 없어지는구나.
네, 그러니까 이게 산미는 올라오고 이 고소한 맛은 조금 6일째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비린내 안 난다.
네,
야, 열흘 냈는데도 고등어가 비린내가 안 난다고? 맛있는데?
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열흘 돼도? 야, 그럼 한 보름까지 가도 되려나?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근데 열흘 이상 넘어가면 저는 사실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아무리 숙성회라 그래도 잘못하면 탈이 날까봐. 손님들이 먹고 탈 날까봐. 아, 초밥을 한번 먹어봅시다. 지금 뭐 약간 이제 겉표면이 좀 탁해졌잖아요.
네.
6일째는 조금 붉으스름하게 보기 좋았는데.
근데 껍질은 아직도 이렇게 광택이 되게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사시미는 6일째가 좀 더 맛있고 향이 좀 더 강하고 초밥은 지금이 훨씬 맛있어요.
광택은 좋네. 그러네. 초밥은 6일째보다 낫네.
네.
저는 6일째는 비린향도 살짝 올라왔는데 얘는 아예 비린향이 없어요.
없어요. 네.
제가 비린향이 좀 민감한 편인데,
저도 초밥은 6일째보다 10일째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맛있네요.
네.
우리가 고등어를 너무 좋은 걸 썼나?
유튜브나 이런 거 봐도 그 다시마로 덮는 거는 원장님 처음 봤거든요. 원장님 하시는 거.
네.
그래서 아마 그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
회로 먹을 때는 6일째가 고등어 자체 풍미에서 6일째가 가장 좋고, 스시로 먹을 때는 6일째보다는 10일째가 지금이 더 맛있다.
네. 네.
저도 같은, 고등어 10일까지 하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른 걸로 한번 또 해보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내가 전에 언제 초밥집을 갔는데 봉초밥을 해줬는데 그냥 하얘 다. 붉은 부분이 전혀 없어. 근데 그래서 내가 숙성을 며칠 정도 하신 거예요? 물어보니까 3일을 했대. 근데 3일 했는데 술을 얼마나 세게 했는지
그렇네요. 술을 세게.
그냥 하얀 거야.
다 익혀버렸네.
그러니까 약간은 이렇게 붉은빛이 좀 돌아야 되는데 그냥 다 하얗더라고.